ERA 13.50, 단 3분의 2이닝 강판. 한국 야구 팬들이 믿고 싶지 않은 현실이다. 차세대 박찬호라 불리던 장현석이 또 다시 무너졌다. 그 순간 다른 곳에서는 다르빗슈 유가 은퇴를 고민하며 박찬호의 아시아 최다승 기록을 끝내 넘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지금 한국과 일본의 운명은 충돌하듯 교차하고 있다. 누가 박찬호의 후계자래? 라는 말이 한국 야구 팬들의 입에서 쏟아졌다. 애리조나의 하늘 아래 마이너리그 유망주 장현석은 단 1이닝도 채우지 못하고 무너졌다. ERA는 순식간에 13.50까지 치솟았다. 마운드에서 내려오는 그의 뒷모습에는 무거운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한국인 특급이라는 타이틀, 박찬호 후계자라는 달콤한 수식어는 한순간에 조롱처럼 변해버렸다. 그리고 동시에 태평양 건너 샌디에이고에서는 또 하나의 충격적인 소식이 흘러나왔다. 아시아 최고의 투수로 불리며 박찬호의 통산 124승 기록에 도전해온 다르빗슈 유가 은퇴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것이다. 한쪽에서는 이제 막 날개를 펴려는 청년이 무너지고 다른 한쪽에서는 노장이 기록의 문턱에서 흔들리고 있었다. 야구가 만들어낸 잔혹한 드라마, 그리고 박찬호라는 전설이 던져놓은 그림자가 이렇게 두 세대의 어깨를 동시에 짓눌렀다. 장현석의 추락은 예고된 비극처럼 보였다. 시즌 내내 불안했던 제구는 애리조나 가을리그 첫 등판에서도 어김없이 폭발했다. 첫 타자를 유격수 땅볼로 잡아낸 순간까지만 해도 기대가 있었다. 그러나 두 번째 타자 발데즈와 풀카운트 승부 끝에 던진 90.1마일 커터가 좌측 담장을 훌쩍 넘어가 버렸다. 타구 속도는 174km, 맞는 순간 모두가 홈런임을 직감했다. 흔들린 장현석은 이후 두 타자에게 연속 볼넷을 허용하며 자멸의 길을 걸었다. 결국 3분의 2이닝 26구, 그중 절반밖에 스트라이크가 아니었다. 최고 구속은 155km를 찍었지만 속도만 빠른 공은 아무 의미가 없었다. 타자들은 기다렸다는 듯 볼넷을 얻었고 한 번 맞은 홈런은 장현석의 멘탈을 산산조각냈다. 이래서 제구가 전부다라는 냉혹한 교훈이 새겨지는 순간이었다. 문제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점이다. 싱글 A 정규 시즌에서도 장현석은 같은 문제로 고개를 숙였다. 강속구는 있었지만 제구는 없었다. 마치 야구의 잔혹한 공식처럼 빠른 공만으로는 절대 메이저리그에 갈 수 없다는 현실을 그가 몸소 증명하고 있었다. 더구나 AFL은 단순한 연습 무대가 아니다. 메이저리그 구단 스카우트들이 총집결하는 곳, 이곳을 거쳐간 선수들 중에는 트라웃, 콜, 하퍼 같은 초특급 스타들이 있었다. 이 무대에서 살아남아야 메이저리거의 문이 열린다. 하지만 장현석은 첫 시험대에서 스스로의 약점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팬들은 SNS에서 ERA 13.50, 이게 말이 되냐. 이럴 거면 차라리 한국에 남았어야 했다는 비판을 쏟아냈다. 물론 일부 팬들은 아직 어리다, 경험이 약이다라며 희망을 걸었지만 냉소적인 시선이 더 크게 번졌다. 흥미로운 건 언론이 장현석에게 붙인 박찬호 후계자라는 표현이다. 다저스 소속이라는 점, 강속구라는 무기, 그리고 한국인 투수라는 배경이 그를 차세대 박찬호로 포장했다. 그러나 정작 그의 마운드 위 모습은 박찬호와 너무 달랐다. 박찬호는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수많은 굴욕을 겪었지만 언제나 끈질기게 버티며 결국 전설이 되었다. 장현석은 아직 시작도 하기 전에 무너지는 모습만 보이고 있다. 전문가들은 지금은 박찬호 후계자가 아니라 그저 제구 불안을 가진 유망주일 뿐이라고 잘라 말했다. 그리고 동시에 들려온 또 하나의 충격적인 소식. 샌디에이고의 다르빗슈 유가 은퇴를 고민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는 올 시즌 15경기 5승 5패 ERA 5.38이라는 최악의 성적을 남겼다. 72이닝 동안 탈삼진은 68개, 9이닝당 탈삼진 8.5개로 데뷔 이후 가장 낮았다. 7월이 돼서야 복귀했지만 부상 후유증은 그의 어깨를 짓눌렀다. 결국 와일드카드 시리즈에서 단 1과 3분의 1이닝 만에 강판당하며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다르빗슈가 1이닝 강판이라니 커리어 최악의 장면이었다는 현지 언론의 평가는 그야말로 잔혹했다. 다르빗슈는 현재 39세, 내년이면 40세다. 2028년까지 계약이 남아있지만 몸 상태는 이미 정상적이지 않다. 팔꿈치 염증, 잦은 부상, 체력 저하. 구단은 불펜 전환을 제안했지만 그는 한 번도 불펜으로 던진 적이 없는 투수다. 전성기를 지나 노쇠한 투수에게 새로운 역할은 고통일 뿐이다. 그래서 은퇴가 더 진지하게 다가왔다. 그의 통산 성적은 115승, 박찬호의 124승, 노모 히데오의 123승 뒤를 잇는 아시아 3위다. 하지만 단 9승 차를 좁히지 못한 채 전설을 향한 발걸음은 멈춰설지도 모른다. 한국 팬들의 심경은 복잡하다. 그래도 끝까지 던져서 기록을 깼으면 좋겠다는 바람과 역시 박찬호는 전설 중의 전설이라는 자부심이 동시에 터져나왔다. 한편에서는 이제 아시아 투수들에게는 벽이 너무 높다. 새로운 세대가 그 벽을 넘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온다. 하지만 그 새로운 세대의 이름으로 언급되던 장현석이 첫 무대에서 처참히 무너진 것이다. 미래와 현재가 동시에 무너진 순간 팬들은 충격을 감출 수 없었다. 한국 야구 해설가들은 장현석은 아직 20대 초반이다. 전문가들의 평가는 냉정하다.
제구는 교정할 수 있다. 문제는 멘탈이라며 희망을 거는 한편 다르빗슈의 은퇴 고민은 세월을 거스를 수 없다는 증거다. 결국 아시아 투수의 한계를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분석했다. 미국 현지 전문가들은 더 가혹했다. 아시아 투수들이 강속구는 던지지만 장기적으로 성공하는 경우가 드물다. 노모, 박찬호, 다르빗슈 이후에 계보가 끊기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이어졌다. 그러나 야구는 언제나 예상을 배반한다. 팬들은 여전히 희망을 버리지 않는다. 장현석이 다시 일어서길 바란다. 다르빗슈가 은퇴를 미루고 마지막 불꽃을 보여주길 바란다. 팬들의 바람은 모순되지만 뜨겁다. 누구도 쉽게 새로운 전설을 보지 못했지만 모두가 언젠가는 그 순간이 올 것이라 믿고 있다. 결국 질문은 하나로 귀결된다. 우리는 또 다른 전설을 볼 수 있을까? 박찬호가 남긴 124승은 아직도 아시아 야구의 가장 높은 산처럼 서 있다. 장현석은 산 아래에서 방황하고 있고 다르빗슈는 정상을 눈앞에 두고 멈춰 서 있다. 하지만 동시에 아름답다. 야구는 잔혹하다. 무너짐 속에서도 팬들은 새로운 영웅을 기다린다. 그리고 언젠가 또 한 명의 한국인 투수가 메이저리그 마운드 위에서 박찬호의 기록을 향해 당당히 도전하는 순간, 이 잔혹한 드라마는 새로운 장으로 이어질 것이다. 솔직히 말해 장현석의 강판 소식과 다르빗슈의 은퇴 고민을 동시에 접했을 때 마음 한켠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한쪽에서는 아직 날개를 펴지도 못한 젊은 선수가 흔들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수많은 팬들의 추억을 안겨준 전설이 세월 앞에서 멈춰서려 한다. 팬으로서 그리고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 장면들은 잔인하면서도 슬프게 다가왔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야구라는 스포츠가 주는 매력을 다시금 느꼈다. 실패와 좌절, 그리고 끝내 다시 일어서는 도전의 과정이 바로 야구의 본질이기 때문이다. 언젠가 또 다른 한국 투수가 이 벽을 넘고 새로운 전설의 이름을 장현석의 강판과 다르빗슈의 은퇴 고민. 이 두 장면은 아시아 야구의 현재와 미래를 상징한다. 전설은 흔들리고 유망주는 무너졌다. 그러나 야구는 언제나 예상을 배반한다. 팬들의 눈빛은 여전히 제2의 박찬호를 향해 있다. 역사는 반복되지만 또 다른 전설은 반드시 나타난다.